더 큰 게 들어와도 돈이 없어 안 되겠지 그때는.
아.
내가 집을 사고 싶고 땅을 사고 싶고 뭘 사고 싶어도 일단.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 삼신당 연화보살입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대운이란 어떤 건가요, 선생님?
대부분 이 손님들, 상담 손님들도 오시고 상담하다 보면은 도대체 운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왜 나한테 그게 없냐고 하세요.
네.
근데 이 대운이라고 하면 요즘 우리 손님들은 로또처럼 정말 한 방이 되는 거, 돈이 뭐 몇 억 몇 억 갑자기 막 그 뻥튀기처럼 그렇게 돼야지만 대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 네.
근데 아니에요.
어.
그 대운은 일단은 문서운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그 내 명의로 뭔가 계약을 한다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내가 뭔가 자꾸 변화를 고치고 싶어 하는 거, 사고 싶고 뭐 또 뭐 내가 새롭게 뭔가를 해보고 싶고, 자꾸 이 작은 문서들이 들어와요.
어. 네.
그게 문서 운이라고 그래요.
어. 어.
계약이고. 그러면은 이 운들이 그게 참 이게 운이 바뀌는 징조인데 더 큰 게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일단 요즘은 차가 또 좀 차가 좀 대세잖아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어린 사람이든 뭐 좀 나이가 있으시든 무조건 차부터 바꾸고 봐.
아.
근데 그 운을 까먹는 거예요.
아, 그럼 차에서 그 대운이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더 큰 운이 올 수도 있는데.
작은 걸로 그거 다 사는 거예요, 이제.
아.
그러다 보면은 더 큰 게 들어와도 돈이 없어 안 되겠지, 그때는.
아.
내가 집을 사고 싶고 땅을 사고 싶고 뭘 사고 싶어도 일단 차부터 하나 질러놓은 게 있잖아요.
음.
그럼 그 다음 거 큰 거는 못 잡는 거야, 정작.
그럼 대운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신중하게.
신중히 선택하셔야죠. 잘 생각해 보셔야죠.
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이거는 대운이 들어왔을 때 얘기잖아요.
네.
네. 그럼 대운이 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대운의 징조 좀 설명해 주세요.
일단 사람이 바뀌어요.
네.
사람이 어떻게 바뀌냐면, 막 사람, 막 그, 이 사이, 대인관계에서 막 다투고, 시비 다툼 들어오고, 그리고 괜히 구설수,
네. 어, 구설수.
이런 관계가 있었다면, 운이 들어올 때는 일단 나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들어와요.
어,
그 도움이 주는 사람이
일적으로.
일적으로가 됐든, 뭐, 나한테 일단 도움이 되는 사람이 들어와요.
귀인이 들어오는 건가요?
그게 귀인이죠.
음,
일단 사람부터 바뀌고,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문서가 들어오고, 그리고 나서는 일단 뭐 일이 풀리는 게 느껴져요.
음, 어,
답답했던 것들이 하나씩 풀리는 거, 시원하다는 느낌, 그런 게 대운이에요.
네. 음, 그 일반인들도 좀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운이 바뀌는 게. 있죠.
음,
그냥 모르고 지나갈 뿐이에요.
어,
애기가 생기는 것도 경사야, 대운이야.
어, 네.
그 대운이 어떻게 들어올지는 모르는 거예요.
음, 네.
이게 차문서로 들어올지 집문서로 들어올지, 아니면 경사, 애기로 인한 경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뭘로 들어올지는 모르는 거예요.
음,
내가 뭔가 나만의 것이 뭔가 나만의 것을 잡을 수 있다는 거.
그 대운이죠.
음,
근데 정말 너무 작은 거부터 문서들을 잡지 마세요.
네. 어,
섣불리. 신중히 생각하셔서 문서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선생님, 뭐, 오늘 자고 일어났는데, 뭐, 무슨 꿈을 꿨어.
아, 그거랑은 대운이랑은 틀리죠.
아, 달라요, 또? 음,
일단 내 대운이 들어오면, 사람 운이 들어오면은 <laughs> 좋은 운이 있다 보니까 사람이 밝아 보여.
네. 아, 밝아 보여. 네, 네.
그러니까 누구 보면 너 많이 이뻐졌다?
음, 음, 네, 네.
어? 밝아졌다? 뭔가 틀려졌어. 그럼 그 사람 운기가 바뀐 거예요.
음. 오늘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그리고 대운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눠봤고요.
네. 네.
네, 선생님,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